아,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제가 많이 늦었습니다. 아, 자, 앉으시죠. 네. <laughs> 우리 사외 이사님들 빨리 뵙고 싶었는데 올 한 해 이사회를 앞두고 사외 이사님들과 소통하고자 이렇게 따로 모셨습니다. 많은 협력과 조언 부탁드립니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근데 요즘은 주총에서 주주제안권 행사나 이사 감사위원 선임할 때 주주들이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하더군요.
그러고 보니 이번 주총이 생각이 나네요.
제삼 호 의안으로 감사위원 선임의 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주주님들께 통지한 바와 같이 주운산업이 속한 산업 전문가 한 분을 감사위원으로 영입하고자 합니다.
의장?
예, 말씀하십시오.
주주 차기제입니다. 주운산업의 감사위원회가 회계감사를 제대로 하려면 그 감사위원회 전원을 회계 또는 재무 전문가로만 구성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감사위원회 구성 인원도 네 명 이상으로 하고 독립성 강화를 위해서는 그 이 인 이상의 감사위원 분리 선출도 고려해 주십시오.
네, 주주님의 의견을 잘 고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장,
예, 말씀하십시오.
주주 석형영입니다. 좀 전에 발언하신 주주님 의견을 존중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감사위원회가 모두 회계, 재무 전문가로만 구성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에서 감사위원회가 회계 감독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업무 감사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미국 법에서 감사위원회의 재무 전문가는 일 인 이상이면 충분합니다. 물론 미국에서도 감사위원 전원의 financial literacy, 재무 이해력을 중시하고 있지만 이것은 지속적인 교육으로 달성이 가능합니다. 회계 감독에서 회사가 속한 산업이나 법률 등에서 다양한 전문 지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따라서 다양한 전문가로 감사위원회를 구성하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네, 주주님 의견도 잘 참고하겠습니다.
이승우 감사위원님, 감사위원회에 합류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는 감사위원, 사외이사 선배님들께서 잘 가르쳐 주십시오.
네, 후배님. <laughs>
요즘 들어 기업 거버넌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사외이사의 이사회 참여도나 독립성, 전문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서경진 의장님께서 저희 이사회를 잘 이끌어 주셔서 저희가 아주 든든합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네, 맞습니다. 아, 근데 최근에 이사의 충실 의무를 회사에서 주주 전체까지 명시하는 법안이 추진되었다죠? 찬성 의견과 반대 의견이 팽팽했다고 하던데요.
네, 찬성하는 사람들은 현행 상법에 주주 충실 의무를 명문화하지 않아서 소수 주주의 권익을 침해하는 경우가 발생했고, 이것이 한국 증시의 저평가의 주된 원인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반대 의견은 어떻습니까?
반대하는 사람들은 대주주와 소수주주 간 의견 충돌 시 경영 교착 상태에 빠질 수 있고, 의사결정이 단기적인 관점에서만 매몰되어 중장기적 성장을 저해할 수 있고, 소송 남발과 배임죄의 확대 가능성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사의 의결에서 더욱 신중해야겠습니다.
이사회 주주 충실 의무 외에 다른 논의가 있나요?
현행 상법에서는 감사위원을 일 인 이상 분리선출해야 하는데 이 인 이상 분리선출하자는 논의가 있습니다.
분리 선출하면 무엇이 달라지나요?
에, 통상 사외이사로 먼저 선임되고 이후 감사위원으로 선임되는 과정을 거치는데, 분리선출은 최초 선임 시부터 삼 퍼센트 이상 지분을 보유한 주주들이 의결권이 삼 퍼센트로 제한됩니다.
지분이 많은 주주들의 의결권이 제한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사 선임 시 집중 투표제를 활성화하자는 논의도 있습니다. 주식 한 주당 선임할 이사의 수만큼 의결권을 부여하기 때문에 소수 주주들이 단합하여 그들의 권익을 대변할 이사를 선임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일본에서는 집중투표제 의무화가 기업 자율로 전환되었다고 하던데요.
음, 제 생각에는 말이죠. 주주총회에서 의결권이 한국 사회에서는 아직 시기상조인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직접 할 수 있단 말이죠.
우리 위원님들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늘 감사위원회 회의가 일찍 끝났다고 해서 제가 위원님들 좀 뵈려고 이렇게 모셨습니다. 요즘 업무 보시는데 불편한 점들은 없으십니까?
네, 대표님께서 많은 지원해 주시고 내부 감사부서 도움도 잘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 회계감사 지배구조 우수기업에게 주기적 지정유예 방안이 발표됐던데요.
주기적 지정유예요? 어떤 내용인가요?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주기적 지정 유예 제도는 현행의 자유수임 기간 육 년과 주기적 지정기간 삼 년에서 회계감사지배 구조 우수 기업을 선정해서 주기적 지정제를 삼 년간 추가로 유예하여 자유수임 기간을 구 년으로 확대하는 것입니다.
주기적 지정유예 신청 대상은 감사위원회를 설치하고 신외부 감사법 시행 이후 최소 일 년 이상 지정감사를 받은 회사로서 최근 삼 년 내 법령 위반 사항이 없고 감사 의견 비적정이나 재무제표 재작성과 같은 회계 신뢰성이 결여되지 않은 회사여야 합니다. 신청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매년 유월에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평가 항목이 확정되진 않았지만 크게 다섯 가지로 구성되며 다음과 같습니다. 감사 기능의 독립성은 감사위원회 분리 선출 규모와 전원 사외이사 구성, 사업연도 개시 전 감사계약 체결이 평가 항목입니다. 감사기구의 전문성은 감사위원회 내에 회계 또는 재무 전문가의 규모에 따라 전문성을 평가합니다. 회계감사 시스템의 실효성은 회계감사 지원 조직의 규모와 숙련도, 감사위원회 전담 지원 조직의 전문성과 부서장의 위상, 그리고 감사위원회 전담 지원 조직에 대한 평가와 임면 동의권 보유 여부가 평가 항목입니다. 감사인 선임 절차의 투명성은 외부 감사인을 선임하는 과정에서 외부 감사 제안 요청 공모를 통해 감사 보수나 투입 시간에 대한 정보를 회사가 직접 산정하고 감사위원회 승인을 거친 후에 홈페이지 등에 공개했는지 여부가 평가 항목입니다. 회사 자체의 노력은 연결 내부 회계관리제도나 내부 회계관리제도 감사를 조기 도입한 경우 등이 해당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평가 항목별로 배점이 부여된 평가 배점표에서 산정된 평가 점수와 외부 표창의 경우 최대 오십 점을 합산하여 총 팔백 점 이상을 획득하면 주기적 지정유예 대상으로 선정됩니다.
그럼 올해 주운산업이 신청해야 하는 건가요?
예, 뭐 꼭 올해 신청해야 하는 것은 아니고 내년이나 내후년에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럼 여기서 회계 감사 지원 조직은 어느 부서를 의미하는 건가요?
내부 회계 관리제도 전담 부서와 내부 감사 및 감사위원회 지원 조직을 의미합니다. 해당 부서의 인원 규모와 숙련도를 상대평가할 예정입니다.
감사위원회 전담 지원 조직의 정의는 어떻게 되나요?
내부 감사나 감사위원회의 지원을 업무로 하면서 감사위원회에 직접 보고를 하는 독립적인 조직이나 부서를 의미합니다.
감사위원회 전담 지원 조직의 부서장이 임원급인 경우에 점수를 받을 수 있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고정훈 실장이 올해 임원으로 승진해서 내부 감사 부서의 위상도 높아졌고 더불어 이번 평가에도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감사위원회가 감사위원회 지원 조직에 대한 임면 동의권이나 평가권을 보유한 경우에도 점수가 가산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예, 감사위원회가 지원자 중에 임명 동의권이나 평가권을 갖는 것이 감사위원회 지원 전담 조직의 독립성을 강화하기 때문입니다. 예, 독립적인 내부 감사 부서의 설치가 이십오 년도에 사전 예고된 기업 지배구조 보고서 중점 점검사항 핵심 지표로 선정이 됐습니다.
내부 감사부서와 감사위원회 지원 조직이 분리된 회사들도 있던데 주은산업은 내부 감사부서가 감사위원회를 지원하는 거죠. 감사위원회를 지원하는 업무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감사위원회가 독립적으로 수행해야 하는 재무제표 검토나 경영진의 내부 회계관리제도 운영평가의 재점검, 그리고 회사 재무리스크 사전평가, 외부 감사인과의 감사 계획과 결과에 대한 사전 미팅, 외부 감사인 평가 근거 자료 작성 등을 지원 조직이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위원회와 감사위원회 전담 지원 조직에서 회계 전문가의 정의가 달라서 차이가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각계 의견을 수렴 중이어서 회계 전문가의 정의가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예, 에, 주기적 지정유예 혜택도 있지만은 회계감사 지배구조의 우수기업으로 선정이 되면은 그 자체만으로도 홍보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위원님들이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네, 대표님. 회계감사 지원 조직에 충분한 투자를 해주시고 감사위원회 지원 조직의 회계 전문가를 충분히 충원해 주세요. 앞으로는 외부 감사인 선임할 때 감사 품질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하고 감사인 선임을 위한 제안 요청 공모 서류를 꼼꼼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시간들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 위원님들 저 식사들 안 하셨죠? 함께 식사는 네, 어떠신지?
<laughs> 그럴까요?
<laughs> 예, 같이 가시죠.
<laughs>
네.